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피하고 있습니까? 어려운 대화를 피하고 있습니까? 힘든 결정을 피하고 있습니까? 불편한 감정을 피하고 있습니까? 직면해야 할 진실을 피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평생을 피하며 삽니다. 고통을 피하고 불편함을 피하고 두려움을 피합니다. 이것만 피하면 괜찮을 거야. 저것만 안 하면 다칠 일이 없어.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피하면 피할수록 더 불안해집니다. 도망치면 도망칠수록 더 두려워집니다. 회피하면 회피할수록 더 속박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진짜 자유는 아무것도 피하지 않는 것이다. 피하려는 순간 속박이 생긴다. 그리고 가장 역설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고통을 통과하는 자만이 자유로워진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왜 평생 피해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통과함으로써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배웁니다. 아프면 피해라. 위험하면 도망쳐라. 힘들면 그만둬라. 이것은 생존의 본능입니다. 뜨거운 것을 만지면 손을 빼야 합니다. 위험한 동물을 보면 도망쳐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이 본능을 신체적 위험뿐 아니라 정서적 불편함에도 적용한다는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신체의 고통을 피하는 것은 지혜지만 마음의 고통을 피하는 것은 어리석음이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사와 어려운 대화를 해야 합니다. 불편합니다. 두렵습니다. 그래서 피합니다. 미룹니다. 그 순간은 편해집니다. 휴, 오늘은 넘어갔네. 하지만 다음 날은 어떻습니까? 더 불안합니다. 언젠가는 해야 하는데 어떡하지? 일주일, 한 달, 일 년. 피하면 피할수록 문제는 커집니다. 불안은 커집니다. 회피는 습관이 됩니다. 잡아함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회피는 일시적 안도를 주지만 장기적 고통을 만든다. 회피는 단순히 문제를 미루는 것이 아닙니다. 회피는 문제를 키우고 더 많은 회피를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유마경에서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회피는 회피를 낳고 두려움은 두려움을 낳는다. 한 번 피하면 다음엔 더 피하고 싶어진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회피의 악순환이라고 부릅니다. 불안한 상황을 회피하며 얻는 일시적 안도감, 그 후 더 큰 불안을 얻어 더 많은 회피 시도하며 결국 해결하기 힘든 문제를 마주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봅시다. 사회 불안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면 불안합니다. 그래서 모임을 피합니다. 처음엔 이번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피하면 피할수록 사람 만나는 것이 더 두려워집니다. 일 년 후 그는 집 밖을 나가기도 힘들어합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움을 피하는 자는 두려움의 노예가 되고 두려움을 마주하는 자는 두려움의 주인이 된다. 더 무서운 건 회피는 자존감도 파괴한다는 겁니다. 한 번 피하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약한 사람이야. 나는 할 수 없어. 이 생각은 정체성이 됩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러면 더 이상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잡아함경에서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회피는 두려움을 먹이로 삼아 자라고 직면은 두려움을 해체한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등을 피합니다. 말하면 싸울 것 같아서, 불편해질 것 같아서. 하지만 말하지 않은 것들이 쌓입니다. 쌓이고 쌓이다가 어느 날 폭발합니다. 그때는 이미 회복할 수 없을 만큼 상처가 깊어져 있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불씨를 끄지 않으면 결국 집 전체를 태운다. 그럼 모든 고통을 그냥 받아들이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중암경에서 이렇게 구분하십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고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여라. 하지만 둘 다 피하지는 말라. 무슨 뜻일까요? 독이 든 음식이 있습니다. 먹지 않는 것은 회피가 아닙니다. 지혜입니다. 하지만 이미 벌어진 일이 있습니다. 실수를 했고 사람들이 알았습니다. 이것을 피하려 하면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열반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피하는 것과 받아들이는 것을 혼동하지 말라. 위험을 피하는 것은 지혜지만 현실을 피하는 것은 무지다. 고통을 통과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통과한다는 것은 고통 속으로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있는 그대로 경험하는 것이다. 무슨 뜻일까요? 슬픔이 밀려옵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합니다. 억누른다, 울면 안 돼. 참아야 해. 회피한다. 다른 생각을 해야지. 술을 마셔야지. 부정한다. 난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다르게 가르치십니다. 슬픔이 일어나면 슬픔이 일어나고 있다고 알아차리라. 억누르지 말고 피하지 말고 부정하지 말라. 그저 관찰하라. 이것이 통과입니다. 슬픔이 있습니다. 아, 지금 내 안에 슬픔이 있구나. 그 슬픔을 느낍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눈물이 납니다. 그냥 느낍니다. 싸우지 않고 도망치지 않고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슬픔이 파도처럼 밀려왔다가 파도처럼 빠져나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잡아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정은 구름과 같아서 가로막지 않으면 저절로 흘러간다. 우리가 가장 피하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고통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두려움 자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유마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고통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고통에 대한 두려움을 두려워한다. 깊이 들어가 봅시다. 치과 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실제 치료의 고통보다 얼마나 아플까 라는 상상이 더 고통스럽습니다. 거절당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실제 거절의 순간보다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더 괴롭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두려움의 구십 퍼센트는 상상이고 십 퍼센트만이 현실이다. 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가장 두려운 일을 적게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일을 하게 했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덜 무서웠어요. 부처님께서는 두려움과 마주하는 순간 두려움은 반으로 줄어든다. 실제로 해봅시다. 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떠올려 보세요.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 대부분은 생각보다 견딜 만합니다. 세상이 끝나지 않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열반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움의 끝까지 가본 자는 더 이상 두려워할 것이 없다. 열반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진짜 자유는 아무것도 피하지 않는 것이다. 무슨 뜻일까요? 자유는 고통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자유는 고통을 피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입니다. 자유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자유는 두려움에 지배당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자유는 모든 것이 편한 상태가 아닙니다. 자유는 불편함을 견딜 수 있는 상태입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피할 것이 없는 자가 자유롭고 피할 것이 많은 자가 속박되어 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피하는 것들이 많을수록 당신의 삶은 좁아집니다. 사람을 피하면 관계의 폭이 좁아집니다. 도전을 피하면 성장의 기회가 사라집니다. 감정을 피하면 삶의 깊이가 얕아집니다. 반대로 아무것도 피하지 않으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누구든 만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두려워할 것이 없는 자는 세상 전체가 그의 집이다. 한 선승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자유란 무엇인가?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원하는 것을 다 하는 것입니다. 선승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것은 욕망의 노예다. 진짜 자유는 원하지 않는 것도 할 수 있는 것이다. 자유는 좋아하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싫어하는 것도 필요하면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회피를 멈추고 통과할 수 있을까요? 첫째, 작은 것부터 직면하기. 당신이 피하는 것들의 목록을 만드세요. 가장 작고 덜 무서운 것부터 시작하세요. 미루던 전화 한 통 걸기, 사과해야 할 사람에게 사과하기, 오래 방치한 일 해결하기. 중화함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작은 두려움을 이기는 연습이 큰 두려움을 이기는 힘을 만든다. 둘째, 감정을 관찰하는 연습. 불편한 감정이 올라올 때 억누르거나 회피하지 말고 관찰하세요. 지금 내 안에 불안이 있구나. 가슴이 답답하구나. 손에 땀이 나는구나. 그저 관찰하세요. 판단하지 말고 싸우지 말고. 부처님께서는 관찰하면 저절로 통과된다. 셋째, 최악의 시나리오 연습. 두려운 일이 있을 때 최악의 경우를 상상해 보세요. 정말 최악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 대부분은 견딜 만합니다. 죽지 않습니다. 세상이 끝나지 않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최악을 받아들일 수 있으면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다. 넷째, 작은 불편함 연습. 일부러 작은 불편함을 경험해 보세요. 찬물로 샤워하기, 한 끼 건너뛰기, 불편한 자세로 명상하기. 이것은 불편함에 대한 내성을 키웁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고통을 견디는 연습이 큰 고통을 견디는 힘을 만든다. 다섯째, 지금 이 순간 집중. 미래의 두려움은 상상입니다. 과거의 후회는 기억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괜찮습니까? 대부분 괜찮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현재에 깨어있는 자에게는 과거도 미래도 두렵지 않다. 여섯째, 도움 청하기. 혼자 통과하기 어려우면 도움을 청하세요. 친구, 가족, 전문가, 함께하면 더 쉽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두려움을 혼자 견디는 것이 용기가 아니라 도움을 청할 줄 아는 것이 진정한 용기다. 진짜 자유는 아무것도 피하지 않는 것이다. 고통을 통과하는 자만이 진정으로 자유로워진다. 당신은 평생 얼마나 많은 것을 피해왔습니까? 그 회피가 당신을 자유롭게 했습니까? 아니면 더 많은 속박을 만들었습니까? 이제 멈출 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자는 백 걸음 뒤로 물러서던 자보다 더 자유롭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라도 직면하세요. 미루던 전화, 해야 할 대화, 느껴야 할 감정. 피하지 마세요. 통과하세요. 유마경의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두려움의 끝까지 가본 자는 더 이상 두려워할 것이 없고, 고통의 끝까지 가본 자는 더 이상 고통스러워할 것이 없다. 당신이 회피를 멈추는 순간 진정한 자유가 시작될 것입니다. 피하지 마세요. 통과하세요. 그 통과의 끝에서 당신은 자유를 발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